8살 중국인이 부동산 매입했다. 아, 이게 가능해요?
8살이 아니라 5살도 가능합니다.
그래요?
네, 가능하다 답변을 좀 드리고요.
네.
일단 외국인의 국내 부동산의 매입은 나이 상관없습니다. 소득 상관없고요. 자산 규모, 부채 규모 다 상관없습니다.
네.
그냥 거기에 사실은 몇 채를 사도 됩니다. 실제 그럼 몇 채를 사도 된다라는 것은 이 8살 아이가, 5살 아이가 어떻게 재산이 있겠습니까?
네. 음.
부모 돈일 가능성이 있겠죠.
네.
자, 그런 관점에서 다른 나라 외국인의 경우에는 절세 혹은 상속 이런 여러 가지 방식으로도 활용되고 있다.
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부동산이 외국인의 절세나 상속이나 여러 가지 편법의 용도로도 사용되고 있다.
네. 아이고.
그러니까 뭔가 대응이 필요한 겁니다, 지금.
그래요. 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경기도에 한 아파트가 있는데요.
예.
중국 국적 8세 아동의 명의로 실제 등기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건 사실이고요.
어.
그다음 용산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서울로 오겠습니다.
네.
용산에도요, 한 아파트가 미국 국적의 17살 이 청소년이 자그마치 27억 6천만 원의 아파트를 매수한 사례가 실제 있습니다.
어. 아.
현금이 일시불로 들어왔다라고 하고요. 또 우리 어린이 본인은 당연히 자금 조달 능력이 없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면 분명 부모의 돈일 가능성이 있겠다.
일시불이요? 예. 음.
그러면 성인 보호자의 돈으로 자녀의 부동산 취득을 도와주는 부동산 제도인 거예요. 한국 부동산 제도가.
음.
그러니까 편법, 증여, 뭐 차명 보유, 뭐 이런 여러 가지 투기성 매입, 여러 가지 의혹들이 많이 있는 우리나라의 제도의 한계가 현재 있다라고 진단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아니 뭐 저 8살 중국인 아이가 무슨 어마어마한 영재여서 뭔가 사업체를 갖고 있거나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뭐 가능성 중에 하나가 뭐 6살 때 비트코인에 투자를 해서 <laughs> 갑자기 20억 부자가 됐다라면 몰라도 상식적으로는 가당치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네. 예.